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 당부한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하겠어요? 안 중요하겠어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근데 여기서 뭐라 말씀하셨냐? 믿는 자들에게 이러한 표적이 따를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쉽게 설명하면 뭐 믿는 자들이 열심히 노력하면 표적이 따른다, 최선을 다하면 표적이 따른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믿는 자라면 저절로 표적이 뒤따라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표적이 잘 따르지 않는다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믿는 자들이 잘못 믿든지 아니면 예수님께서 말실수를 하셨든지. 뭐 예수님이 말실수하실 분은 아니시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우리 믿음을 돌아봐야 됩니다. 무엇을 믿는 것인가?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믿는 것입니다. 복음은 다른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로마서 말씀을 공부하면서 배웠죠. 복음은 하나님의 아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들이 누구신지, 그 아들이 어떤 일을 이루셨는지를 알고 믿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이 너무나도 귀하고 보배롭다. 여러분, 예수 믿는 믿음이 너무나도 귀하고 보배로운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가지고 계십니까? 그 믿음이 정말로 귀하고 보배로운 거예요. 베드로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뭐라고 표현했냐? 보배로운 믿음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어떤 믿음이라고요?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이 믿음이 그냥 믿음이 아니고 보배로운 믿음이라는 거예요. 왜 믿음이 보배롭고 귀한가? 그 믿음이 우리에게 주는 결과, 상급 때문에 그래요. 이 믿음이요, 우리에게 영적인 생명을 주고 영원한 생명을 주고 우리를 저 천국으로 인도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저 천국에 가면 알게 될 것입니다. 아, 이, 이 믿음이 얼마나 보배롭고 귀한 것인지. 아니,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시기에 믿으면 이러한 놀라운 축복과 선물을 우리에게 주시는가? 우리는 그분을 알되 깊이 알아야 되고요. 그분을 믿되 제대로 믿어야 된단 말이죠. 이 땅에서 보면 보배로울수록 귀한 것일수록 모조품이 많고 가짜가 많아요. 여러분, 짝퉁 시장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믿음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단도 너무, 너무나 많고요. 잘못된 믿음도 얼마나 많은지. 이 믿음이라는 것이 희한한데요. 이것이 개인의 영역이고 마음의 영역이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믿는지 잘 파악이 안 됩니다. 이게 문제예요. 말로는 다 믿는다 그래요. 설교 중에 제가 믿습니까? 그러는데 보통 아멘 그러지 노멘 그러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그죠? 아니, 안 믿는다고 하면 분위기가 이상해지니까 아, 예, 예. 뭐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내가 믿습니다. 이렇게 하기는 하는데 이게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때로는 그냥 에이, 그렇다 치고 넘어가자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란 말이죠. 또 믿음에 대해서 서로 밝히 묻지도 잘 않아요. 왜냐하면 서로 민망해지니까. 그래도 우리는 함께 묻고 점검해야 됩니다. 내 믿음이 진짜인가? 네 믿음이 진짜인가? 그리스도를 향한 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자기의 믿음을 늘 돌아보고 가다듬습니다. 내 믿음이 하나님 보셨을 때 진짜 믿음인가? 기뻐하실 만한 믿음인가? 왜냐하면 여러분 가장 억울한 게 뭐냐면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데도 그것이 잘못된지 모른 채 신앙생활하는 거, 이게 제일 억울한 거예요. 나중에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이 나 너 몰라 이렇게 청청병록과 같은 소리를 들으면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가진, 가진 믿음이 진짜인지 내가 올바른 신앙의 길로 걸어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잘 돌아봐야 된단 말이죠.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보니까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믿는다는 것이 뭔지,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게 기쁘시게 하는 믿음인지를 늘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믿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그 믿음의 열매가 뒤따르는데, 또 오늘 본문 말씀은 믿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따르는 표적이 있다고 했는데 그것이 정말 나에게 진짜 있는가? 이것을 늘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명이 있으면 자라고 열매 맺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근데 만약에 자라고 열매 맺지 않는다면 뭐예요? 그것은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나무가 안 자라는 거예요. 열매가 안 맺혀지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나무에 분명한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지나가면 그림자가 따라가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생각해 보시지 않았죠? 뭐 그림자가 늘 있는데도 따라오는지 아닌지. 근데 주님은 분명하게 믿는 자에게는 표적이 뒤따라가게 돼 있다. 너가 정말 믿는 자라면 표적이 뒤따라가게 돼 있다 이야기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매가 안 맺혀지고 표적이 뒤따라오지 않는다면 뭔가 문제가 있단 말이죠. 맨날 사람들이 내는 핑계가 뭐냐? 목사님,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백 년 전에도 그 핑계 댔고요. 천 년 전에도 그 핑계 대고 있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께서 예나 지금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신데 지금만 예외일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당부가, 마지막 당부가 시대착오적인 당부라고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성경에도 보면 악한 시대가 있었습니다. 믿지 못하는 시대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못하는 그런 시기가 있었다는 거예요. 사무엘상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한 시대가 있었다는 거예요. 사무엘 시대가 그랬단 말이죠. 사무엘이 등장하기 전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지 않고 들려오지 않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죠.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또 예수님조차도 권능을 행하실 수 없었던 지역이 있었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육 장 오 절에 보니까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 시대와 그 시대의 사람들이 문제지 예수님이 문제가 아니시라는 거예요. 결국은 여러분, 믿는 자의 영적인 상태와 믿음이 문제라는 거예요. 다른 게 문제가 아닙니다. 내 믿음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믿음과 사역의 방향을 잘 돌아봐야 돼요. 내가 정말 제대로 믿는가? 내가 추구하고 있는 이 사역의 방향이 진짜 옳은 것인가? 진지하게 점검해 봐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당부의 말씀을 하시면서 두 가지를 강조하셨어요. 믿고 세례받게 해라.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너희의 사역의 기초가 될 것이다. 두 번째, 믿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따르는 표적이 있을 것이다. 이 두 가지가 우리 가운데 없다면 우리는 지금 잘못 걸어가고 있단 말이죠. 여러분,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사도들과 성도들이 무엇을 기도했나 잘 살펴보십시오. 여러분, 사도행전 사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중요한 말씀이니까 우리 한번 같이 천천히 읽어볼게요. 시작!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이들은 복음 때문에 심한 핍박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목 잘려 순교하는 일도 발생하게 되었어요. 사람이 위축될 수도 있었습니다. 쫄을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뭐라고 기도해? 주여, 담대함을 주시옵소서. 담대함과 용기도요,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거예요. 사람이 갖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겁 많던 제자들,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다 도망갔던 제자들이요, 갑자기 어느 순간 겁대가리를 상실한 거예요. 겁이 없어진 겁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뭐냐? 내 능력, 내 용기가 아니란 말이죠. 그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성령 충만이 그들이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었다는 거예요. 세상 충만하지 말고, 정욕으로 충만하지 말고, 술로 충만하지 말고 뭘로 충만하라고요? 하나님의 영인 성령으로 충만해라. 그래서 그들은 위축되지 않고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믿고 세례받게 했다는 거예요. 또 뭘 기도했냐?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해달라고, 표적과 기사가 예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권능이, 예수의 이름이 기적을 일으키고 병을 고치는 것입니다. 내 힘과 능력이 아니에요. 내 경건으로 고치는 게 아니에요. 뭘로 고친다고요? 성령의 능력과 예수의 이름이 그 기적을 일으키고 병을 고친다는 거예요. 그들이 이렇게 기도했다면 우리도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죠. 주여, 우리가 복음 전해서 믿고 세례받는 사람이 우리 가운데 늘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가 손을 펴서 기도할 때마다 병이 낫게 하시고 표적과 기사가 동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된단 말이죠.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기도 제목이 바뀌어야 돼요. 기도 제목이 바뀌어야 돼요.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런 모든 것들은 결국 믿음의 문제라는 거예요. 믿는 자들에게는 당연스럽게 표적이 뒤따른다. 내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내 마음에 나는 어떤 확신을 가지고 있느냐, 내가 무엇을 추구하고 있는가에 따라서 우리가 걸어가는 길은 완전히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믿는 자에겐, 참된 믿음을 가진 자에겐 표적이 뒤따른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정말 심각하게 생각하고 우리 신앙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주님 뭐가 문제입니까? 여쭙고 우리가 기도해야 된단 말이죠. 주여, 우리가 올바른 길로 걸어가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다섯 가지 표적이 뒤따를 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첫 번째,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두 번째, 새 방언을 말하며, 세 번째, 뱀을 집어 올리며, 네 번째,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다섯 번째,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뭐 다른 특별한 사역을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 예수님이 하셨던 사역입니다. 딴 사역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하셨던 그 사역을 우리가 감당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셔서 우리에게 아버지와 아들의 영이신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성령으로 믿는 자들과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믿는 자를 통해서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시고 우리가 그 몸의 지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제대로 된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되지 못한다면 어떤 일이 발생하겠어요? 주님의 손과 발이 묶이게 되는 거예요. 이 땅 가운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것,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다른 것 하는 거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셨던 일을 하고 그보다 더 큰 일도 우리가 감당할 수 있어야만 한다는 거죠. 그런데 많은 교회와 성도들을 보면 주님이 하시는 사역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죠? 교회를 잘 유지하고 재정이 좀 늘어나고 사람들이 다른 교회에서 오고 교회가 좀 세련돼 보이고 교인들이 기뻐할 만한 그런 사역을 자꾸 감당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 여러분, 교회는 사람을 기쁘시게 하는 곳이 아닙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는 곳이 아니에요. 교회는 사람을 섬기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려야 그게 교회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 왜 왔어요? 아, 그냥 예배 드리고 맛있는 점심 함께하고 그냥 우리 한국인들끼리 수다 좀 떨고 그리고 돌아가는 게 여러분 뜻입니까? 그게 아니에요. 우리는 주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러 나왔습니다.
아멘.
섬기러 나왔다는 거예요. 맨날 우리끼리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사람 중심으로 흘러가면 그것은 교회라고 이름만 붙여있지 교회가 아닙니다. 결국은 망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믿는 자에 따르는 표적이 필요한데 주님이 그 첫 번째로 뭐라고 말씀하셨냐? 예수 이름으로 귀신이 쫓겨나갈 것이다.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목사님, 지금 어떤 시대인데 무슨 귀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때로는 귀신과 그의 역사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성경은 많은 곳에서, 너무나도 많은 곳에서 귀신의 역사와 귀신 들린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시대가 발전하면서 사단과 그의 졸개들도 그들의 전략을 조금은 바꾸기는 했어요. 그러나 여러분, 궁극적인 목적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바뀌지 않았어요. 본래의 전략은 이래요. 먼저 사람에게 약한 영들이 하는 짓이 뭐냐? 자꾸 잘못된 생각을 집어넣는 거예요. 악한 생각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럼 그 생각이 사람을 점점점 그 사람의 생각을 장악해갑니다. 그죠? 가룟 유다를 생각해 보세요. 사단이 예수를 팔 생각을 그 안에 넣었더라. 생각을 넣는 거예요. 이게 시작입니다. 그 교두보가 마련됐다 생각이 들면 악한 영이 그 안에 들어가려고 자꾸 사람을 억누릅니다.
그러면 사람이 악한 영에게 뭐 생각이 사로잡히고 자꾸 이, 이 억누르니까 마음의 문을 열어주게 되죠. 그러면 악한 영이 그에게 들어갑니다. 사단이 가룟 유다에게 들어갔더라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근데 더 악화되면 결국은 악한 영이 그 사람을 완전히 장악하게 됩니다. 마음과 생각, 몸까지 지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장악된 사람을 우리는 뭐라 그러냐? 귀신 들렸다. 그래서 영어로는 demon possessed. 이 악령이 완전히 그를 사로잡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중에 어린 아기가 귀신 들렸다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으세요? 그런 소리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린 아기가. 왜냐하면 여러분 생각이라는 것이 제대로 역사할 나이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각이 조금이라도 역사를 해야 마귀가, 악한 영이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틈이 생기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악한 영은 반드시 생각을 타고 들어가서 틈을 만들어서 역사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목사님, 뭐 이런 귀신이나 이런 것들 저기 못 사는 나라, 수준이 떨어지는 그런 동네에서 있는 것이고 귀신 들린 사람도 그런 데서는 보이지만 제가 미국에 수십 년을 살면서도 귀신 들린 사람을 한 번 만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제가 한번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 미국 살면서 귀신 들린 사람 실제로 본 적 있으세요? 한번 손 들어보세요. 한 분도 안 계시네요? 네, 거의 없으실 거예요. 있긴 있지만 거의 없어요. 그러면 한국에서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 본 적 있으세요? 여러분 예전에 삼, 사십 년 전에 본 적 있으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꽤 많이 있으실 거예요. 꽤 많이 있으실 거예요. 한국에는 귀신 들린 사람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 당시에. 예전에 여러분 한국을 제가 잘 회상해 보면 귀신 들리는 사람도 많았고 무당집도 왜 이렇게 많은지 굉장히 많았습니다. 제가 다니던 신학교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만 하더라도요. 그 신학교 주변에, 서대문 주변에 왜 이렇게 무당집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신학교 주변에 희한하게 그 무당집이 많아요. 물론 뭐 못 사는 동네긴 했지만 그 당시에는 서대문이 개발이 안 됐기 때문에 정말 좀 낙후된 집들이 많았어요. 뭐 그래서 그럴 수도 있는데 하여간 그 신학교 주변에 무당집들이 셀, 손으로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았다는 거예요. 그 친구랑 짝을 이뤄서 어, 전도한다고 막 무당집에도 가보고 별일을 다 해봤습니다. 근데 지금은 다 개발되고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그 무당들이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뭐 아파트에서도 무당짓을 하긴 하더라고요. 뭐 상가에서도 뭐 하긴 하고.
제가 좀 전에 사단과 그의 졸개들의 전략이 조금 바뀌었다 그랬죠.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사회가 발전하고 잘 살게 될수록 사람들이 허망한 생각, 엉뚱한 생각을 많이 합니다. 먹고 살만하니까 딴 생각하고요. 먹고 살만하니까 사람이 딴짓하는 거예요. 이게 인간이에요. 지금은 뭐 인터넷 시대이기도 하고 돈이면 안 되는 게 없는 시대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잘 살펴보면요, 우리 주변에 너무나도 많은 곳에 잘못된 생각을 집어넣을 수 있는 덫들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악한 영들이 얼마나 많은 덫을 쳐놨는지 모릅니다. 사방천지에 널려 있습니다. 우리, 우리 유스 아이들, 어린아이들 잘 들으세요. 사단이 여러분의 생각을 장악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덫들을 주변에 쳐놨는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예요. 문화와 인터넷과 매체를 통해서 또 친구들의 문화들을 통해서 사단이 여러분의 생각을 장악하고 여러분을 장악하려고 그렇게 많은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한 영들이 잘못된 생각을 계속해서 집어넣고 사람을 억누르고 가지고 놀기, 사람을 가지고 놀기 딱 좋은 환경이 지금 조성된 거예요. 근데 전략이 바뀐 거예요. 예전에는 사람을 어떻게 해서든지 장악하려고 했습니다. 귀신 들리게 만들려고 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그렇지 않아요. 물론 여러분, 귀신은 머물 만한 장소를 찾습니다. 귀신이 머물 만한 장소를 찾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에게 들어가는 것을 귀신이 제일 좋아해요. 여러분, 말씀을 잘 읽어보면 무슨 뜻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부터 사십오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자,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 피피티가 없나요? 네? 네. 안 넘어갔어요? 자, 우리 한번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굉장히 중요한 힌트를 얻을 수 있어요. 자, 시작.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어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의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지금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다가 뭐 했다고요? 물 없는 곳을 다니며 쉴 곳을 찾았는데 쉴 곳을 찾지 못하고 어디로 돌아간다고요? 사람에게 다시 돌아가리라. 그런데 그, 안, 그 사람에게 가보니까 깨끗이 그 안이 수리되고 깨끗이 청소되었는데 아무도 차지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다시 내가 들어가는데 더 악한 귀신들을 데리고 들어가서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해졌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귀신이 어디를 제일 좋아한다고요? 사람의 몸을, 사람의 그 심령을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거기 머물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략을 어떻게 바꾸었냐면 예나 지금이나 목표는 달라지지 않았어요. 악한 영들이. 악한 영들이 자신이 사람 안에 들어가서 그 마음과 생각을 장악했다는 것을 굳이 밖으로 표출하지 않았을 뿐이지 목적이 달라진 건 아니에요. 근데 굳이 자기의 그 활동과 자기의 그 전략을 노출하지 않는 거예요. 언제든지 사람을 자기가 조종할 수 있을 정도로만 만들지만 요즘에는 여러분 몸까지 잘 장악하지는 않습니다. 그 귀신 들린 사람들, 뭐 이상한 사람들 있잖아요. 옆에 가보면 뭐 이상한 소리 하고 있고 막 이상하게 떨고 막 사람이 하지 않는 그런 행동들, 그런 표정들, 그런 말투들을 하는 경우, 이런 사람들 우리가 흔히 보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사단의 전략은, 궁극적인 목적은 안 바뀌었지만 그 세세한 전략은 여러분 달라지게 되었다는 거죠. 악한 영들이 사람 안에 들어가서 그 마음과 생각을 장악했다는 것을 굳이 밖으로 잘 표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귀신 들리면 미친 짓을 했습니다. 거라사 광인을 보세요. 무덤 사이에서 살았어요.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살았어요. 지나가는 사람들을 막 공격했어요. 이상한 소리를 내고 자기 몸을 스스로 다치게 만드는 거예요. 괴롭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지금을 보면 뭐 귀신이 가끔은 사람, 사람에게 이상한 그런 행동, 이상한 짓을 시킬 때도 있지만 여러분 귀신이요, 악한 영들이 사람 속에 숨어서 잘 자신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또 요즘에 여러분 악한 영들은 사람들을 적당히, 적당히 미치게만 하고요. 지옥에 끌고 갈 정도로만 역사하지 완전히 장악해서 귀신 들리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요즘 사람들을 보면 우리가 얘기하기를 야, 요즘에 사람들이 다 제정신이 아니야. 정신병자들이야 다. 이런 소리를 우리가 자주 하잖아요. 그죠? 사람 밖에서 계속해서 악한 생각을 집어넣고 밖에서 억누르든지 사람 안에 들어가 있어도 잘 숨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즘에는 축사, 귀신을 쫓아내는 그 사역을 잘 찾아보기 쉽지 않습니다. 귀신에 완전히 들렸다 이런 사람을 잘 찾아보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귀신들이 다 어디 떠난 게 아니고 vacation 간 게 아니고요. 더 교묘하게, 더 은밀히 사람 가운데 숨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 숨어 있는 귀신들, 이 악한 영들의 이 계략들을 까발려서 드러내야만 한다는 거죠. 사회 곳곳에 어떻게 침투해서 사람들에게 잘못, 잘못된 생각을 집어넣고 덫을 치고 있는지를 우리가 까발리고 드러내야 됩니다. 젊은이들에게 가르쳐야 돼요. 여러분 이것은 영적인 전쟁입니다. 다른 게 영적인 전쟁이 아니란 말이죠. 우리의 생각을 장악하려고 하고 우리의 자녀들의 생각을 장악하려고 하는 이 사단의 시도를 무너뜨려야만 합니다. 사단의 궁극적인 목적은, 목표는 절대로 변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사람들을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 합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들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욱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의 사역과 악한 영의 사역이 완전히 반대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순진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순진하게 생각합니다. 기도 못하게 하면 더 열심히 기도해야 되고요. 전도 못하게 하면 더 열심히 전도해야 되고요. 성경 못 읽게 하면 더 열심히 성경 읽어야 되고요. 세상에, 세상과 정욕으로 충만하려고 그렇게 우리 가운데 시도하면 우리는 더욱더 성령의 충만함으로 무장하고 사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예수의 생명이 우리 안에 더 풍성하게 역사할 수 있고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룰 수 있단 말이죠. 귀신의 역사를 좀 까발리고 그들을 예수 이름으로 쫓아내는 그런 교회와 성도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